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1일 일이네요. 11월 21일. 지금 한 2시가 넘고 이제 오후가 됐습니다. 어떻게 주일 예배 잘 드리셨겠죠? 예, 감사하고. 예, 오늘도 나는 이렇게 여기 청와대 분수대입니다. 오늘도 이게 또 1인 시위를 하는 거죠. 그런데 <laughs> 이게 뭐 일주일 내내 하는 거예요. 그러저러 우리가 정말 우리 항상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 예수를 알아야 한다 했죠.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를 아는 것이 영생이니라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 예수님을 정말 확실히 알지 못하고 또 아는 것 같이 여기고 있으면 이것도 속는 거고, 예수를 믿지 아니 확실히 믿지 않으면서 믿는 것 같이 하는 것도 속는 것이고, 또 영생을 받지 못하면서 영생을 받은 줄 알면 그것도 속는 거예요. 속는 거니까 우리는 확실히 예수기도 그 예수님을 알아야 예수님을 아는데, 그 우리 예수님을 알아야 하는데, 그게 또 성령이 살게 해서 예수를 아는데, 예, 우리는 이 평생에, 예, 여러분들이 평생에 우리 예수님을 더 알아야 합니다. 우리 평생 예수를 알아야지 뭐, 또 우리 예수님을 뭐 그냥 <laughs> 그 주 예수를 아는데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그 호세아 선지자는 이 백성이 하나님을 모르면서 망한다 했잖아요. 그 하나님 알을 때 힘써 알지 아니했어요. 우리는 정말 이 예수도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데, 예, 힘을 써야 합니다. 힘을 써야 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가고 예수를 알아가야죠. 알아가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죽을 때까지, 죽는 순간까지 우리 예수님을 더 알아가야 한다. 우리 예수님을 더 알아가야 하고 늘 믿어야 하고 또 우리 예수께 순종해야 하고 예수 안에 들어가 예수께 붙어 있어야 하고, 예, 죽을 때까지 이래 그렇게 생각하셔야 한다고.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그래서 우리 죽을 때까지 우리 예수를 본받고 닮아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들을 아느냐? 안다는 것을 쉽게 생각할 줄 몰라도, 그럼 예수를 아느냐? 아, 나 다 알아. 다 알아. 아, 예수님 다 알지. 다 예수 다 믿고 예수 알고 다 알아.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럼 당신은 예수들을 본받았느냐? <laughs> 그러면 아이고 내가 예수를 본받고 예수님하고 틀린 것이 많은데 어떻게, 그때는 얘기를 자신 있게 얘기를 못하는 사람이어. 그럼 당신 예수님을 본받았어? 예수님을 얼마나 본받았어? 예수님을 얼마나 닮아갔나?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고, 얘기를 못하는 사람들 많지요. 근데 우리 확실하게 여러분 알 거는, 확실히 알 것은 여러분들이 우리 예수님을 본을 받는다. 우리 예수를 본을 받는다. 예, 그거를 예수를 안다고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수를 닮아간다. 그 예수님을 좀 많이 닮아야지. 그게 예수를 아는 거지. 예수님을 정말 본받지도 아니하고 예수님을 닮은 것이 하나도 없고, 그러면 뭐 예수를 안 건 아는 겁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는다. 우리 예수를 본받으리라 말이야. 예수님을 닮아가리라. 여러분들, 예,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예수 닮기가 예수 본받기가 쉽습니까? 예? 예수 본받기가 쉬워요. 예, 신기하네요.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 한국교회 목사님들, 정신 차려. 우리 예수님 본받기가 쉬워? 예? 예수님 본받기가 쉬워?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야 해요. 우리 예수를 본받아야 해요.
이 정신 차리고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요. 회개하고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요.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야. 이 사도 바울도 예수를 본받았죠. 그러므로 정말 우리 예수로 그 예수를 본받는데 이 예수님도 이 아버지 명령에 절대 순종했죠. 예, 그러니까 절대 아버지 명령에 절대 순종했어. 그 우리 예수님께서도 본보기를 순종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께서 아버지 말씀에 전적으로 목숨 걸고 순종한 것 같이 우리 한국의 목사님들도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목숨 걸고 순종하셔야 목숨 걸고 순종하셔야 한국의 목사들, 예, 하나님 말씀에 목숨 걸고 순종하셔야 합니다. 한국의 목사님 주여 목숨 걸고 순종하고, 네, 또 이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은 하나도 한 일 없고 그의 탄생과 죽고 부활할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만 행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 아버지께서 혼자 내버려 두지 않고 예수님 함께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도 목사님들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 좀 많이 하시죠. 오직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만 하시죠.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만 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만 해. 그래 우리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마음도 청결하고 깨끗하게 하나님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생각도 영의 생각 하나님 기뻐하는 생각을 하고 말도 우리 하나님 기뻐하는 말만 하고 행하는 것도 우리 하나님 기뻐하는 일만 행하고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 함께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라고, 예, 하나님께 함께하는 거하고, 예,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수를 본받는데, 예, 우리 예수를 본받아야죠. 정말 하나님 기뻐하는 일만 행하고 늘 하나님 명령에 복종하고 또 뭐냐면 우리 예수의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예, 그 죽음을 받아 죽고 우리 예수님의 고난을 받아 고난을 받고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죽고 그것은 예, 죽으심을 본받아 죽는다는 거죠. 예, 십자가를 지고. 예, 그러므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 아버지 명령대로 죽으시고 부활한 것이 그게 중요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예수님의 죽음을 본받아 죽고 또 부활을 본받아 부활해야죠. 이제 거기까지 가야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아 죽고 부활을 본받아 부활하고, 거기까지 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기는 자가 돼서 정말로 하나님 보좌에 앉아야죠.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과 생각을 단단히 먹고 목숨을 걸고 우리 예수를 본받고 죽음을 본받아 죽고 부활을 본받아 부활하고, 네. 이게 쉬워요? 죽을 때까지 해도 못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예, 목숨을 걸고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목숨을 걸고 우리 예수를 본받고 또 예수를 닮아가고, 그렇게 하셔야 바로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영원히 영원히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영원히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라고. 우리 예수님이 영원히 살리시는 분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예수를 본받고 닮아갑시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히 살리시고 또 복을 내려주시고 그런다 했죠. 그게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는 저희들에게 그냥 이거 하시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예수를 본받고 닮아가고, 예, 그런 자에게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거죠. 예, 우리는 정말 여러분들이 죽는 순간까지 예수를 본받고 닮아가리라. 우리 예수를 본받고 닮아가리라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고 늘 기도하고, 예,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행해야죠. 예, 그렇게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 한국교회 목사님들. 예, 그러게. 예. 그리고 이 원수악한 마귀가 있죠. 이 원수악한 마귀가 있는데 이 원수악한 마귀는 우리를 영원히 죽이고 멸망시키고 망하게 하고 하는 게 이게 원수악한 마귀예요. 마귀야. 그런데 여러분들이 마귀가 눈에 보여? 안 보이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마귀가 어디 있어? 마귀가, 여러분들 마귀가 있어요 하고 마귀가 있고 이놈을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고 막 정신 차려도 이놈을, 예, 속지 않고 늘 이길 수 없을 수 있는데 이 마귀가 없다고 부인하면요, 그 사람 100% 이 마귀한테 속고 치고 지는 거죠. 마귀 어디 있어?
마귀가 어디 있어? 예, 그런 사람들은 100% 지는 거예요. 100% 지는 거야. 마귀가 있어요. 정신을 차려 근신하고 깨어 이 마귀를 대적하고 해도 이게 힘든 이게 존재, 이게 힘든 놈인데 이게 힘든 일인데, 아, 마귀가 어디 있어? 그런 사람들은요, 그런 사람들이 이 마귀한테 지는 거예요. 그 마귀한테 지고 속고 지고, 예, 그러면은 그 인생이 참 이게 비참하게 되는 거죠. 인생이 비참하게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판 그 가룟 유다도 마귀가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과 그 마음과 생각에 넣어주니까 이 가룟 유다가 그 마귀가 넣어준 생각을과 이 생각을 물리치지 못하고 마귀가 넣어준 생각대로 뭐를 했냐면 예수님을 팔았죠. 또 예수님을 팔고, 예, 예수님을 팔고 인생이 비참하게 됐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인자 예수님께서는 자기에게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예, 자기에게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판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화가 있. 그는 차라리 나지 않았더라면은 자기에게 좋았을 뻔하야 했느니라 그랬잖아. 나지 않았더라면 자기에게 좋았을 뻔했느니라. 차라리 나지 않으면 자기에게 좋았을 뻔. 그 비참한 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마귀에게 속는다든지 마귀에 친다든지 마귀의 유혹을 받고 말이야 한다든지 이게 참 비참하게 되는 겁니다. 아, 비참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저 말씀드리잖아요. 이 마귀한테 이게 속이는 놈, 이거 거짓으로 속이는 놈인데 이 마귀한테 친자나 속인 마귀나 마귀한테 속고 친자나 똑같이 벌을 내린다 했죠. 그리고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서 이 마귀한테 속지 말아야 합니다. 마귀에게 속지 말고 마귀한테 지지 말고, 아, 마귀를 타협하지 말고 마귀의 종이 되지 말고 이 마귀를 이겨야 해요. 여러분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귀를 이기려고 하질 않아요. 우리 예수님은 그 대표로 이긴 게 아니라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이 이겼으니까 그 예수님은 대표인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야죠. 하나님 말씀을 힘입어야죠. 성령을 힘입어야죠. 그리고 죄와 싸워서 이겨야죠. 마귀와 싸워 이겨야죠. 귀신을 물리쳐야죠. 아, 그렇게 돼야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아, 예수님 마귀 이겼고 죄를 다 이겼으니까 우리는 뭐 이길 필요가 없는 것 같이 생각하는데 그게 안 그래요. 그게 안 그래요. 예수님이 이겼으니 그게 우리 예수 이겼으니 우리는 예수의 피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야죠. 말씀을 힘입어야죠. 성령을 힘입어야죠. 예, 그래서 이 마귀를 예수님 이긴 것 우리도 이겨야 합니다. 우리도 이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귀를 이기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마귀는 우리를 영원히 영원히 죽이는 놈이요, 준방하게 하고 멸망시키는 놈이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있다는 거, 가까이 있는데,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있는데 여러분들 정신 안 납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마귀에게 속지 말고 대적해서 마귀를 물리치고 여러분들 이겨야 합니다. 같이 여러분들 이겨야. 마귀를 이깁시다. 마귀를 이겨. 날마다 마귀를 이깁시다. 참. 여러분들 우리가 천국만 정말로 생명의 부활해서 아, 천국만 가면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죠. 그런데 이 영생을 받고 생명이 부활해서 천국 가기가 그냥 쉬운 게 아닙니다. 쉬운 게 아니야. 쉬운 게 아니야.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쉽게 생각해도 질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영생을 받고 늘 영생을 받고 정말로 생명의 부활해서 세마 보옷을 입고 예수 옆에 서서 생명의 면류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나는 여러분들이 한국교회 목사님과 성도들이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쉽게 생각하지 말어. 쉽게 생각하지 말고 그게 쉽게 생각하다가 넘어질 수가 있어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 그 말이죠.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날마다 근신하고 깨어서 이 원수악한 마귀를 대적하고 정말로 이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고 승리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승리를 하여요. 승리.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야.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 한국의 목사님, 난 목사님들이 예, 어떻게 생각하냐? 천국만 들어갈 수 있다면 제대로 된 사람으로 본다고. 거기다 기준을 맞춰요. 이단이냐 아니냐, 천국 들어갈 수 있냐 없냐, 들어가게 됐냐. 예, 어느 정도의 그 수준에 맞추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날 이 한국 교회 기독교 목사님들이 예, 천국에 몇 프로나 들어가겠습니까? <laughs> 천국에 몇 프로나 들어갔습니까? 성도는 몇 프로나 천국 들어가겠습니까? 이거 우리 정신 차려야 합니다. 예, 천국에 몇 프로나 들어가겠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과 한국교회 목사 성도들 가운데, 공산주의를 좋아하고 살인막한 독재자를 좋아하고, 예, 종북 좌파들이 많은데 이게 종북 좌파 해가지고 이게 천국 가겠습니까? 예? 종북 좌파 해가지고 천국 가겠어? 이거 어려울 것 같아요. 나는 내가 보기에 어려워요. 국회의원들도 종북 좌파 국회의원들 천국 가겠어? 주사파 천국 가겠냐고요, 이게. 주사파는 이게 다른 신을 섬기는 거예요. 김일성 선을 신을 섬기는 거예요. 김일성 선을 섬겨갖고 말이 천국 가겠습니까? 천국 가겠어? 가기 어렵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 목사님 종북 좌파에 가고 천국 가기 어렵습니다. 예, 어려워요. 이게 정말 이게 그 한국교회 종북 좌파들 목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성도들이 많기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거죠. 나라가 어려운 거요. 회개를 해야 아니라 회개를 우리의 목사들이 회개를, 우리의 목사들이 두 가지 반드시 해요. 이 자유 대한민국의 헌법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고 민족의 복음을 복음화를 위해서 복음을 이 두 가지를 해야죠. 뭐. 두 가지 반드시 해야 합니다. 한국의 목사님들, 이게 우리 공산주의가 지금 여러분들이 이 공산주의를 가려고 하잖아요. 공산주의 가면 우리가 복음 전할 수 있어요? 예수님 마음대로 형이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예? 요번에 깨달이에요. 요번에 깨달이요. 예배도 못 드리게 하잖아요. 요번에 코로나 이게 핑계를 대고, 그건 핑계죠. 그건 핑계, 코로나가 그건 핑계라고요. 그냥 예배 못 드리게 하기가 어려운 게 코로나 핑계 대갖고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예, 아 그러잖아요. 몸을 못 겪게 하잖아요. 그 핑계예요. 그리고 공산주의로 가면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 믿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정부가 말이에요, 이 공산주의를 하고, 예, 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고 교회 보이지 못하게 하는 게 예배하지 못하는 것은 영육간에 죽이는 거죠. 영육간에 죽이는 거라고. 그 영육간에 죽이는데도 우리 목사들 성도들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 예? 정말 이 영육간에 죽이는데도 이 목사들이 가만히 가만히. 내 세계는 저 사람이 있지. 그 목사들이 이게 영적으로 죽어서 가만히 있는 건지 영적으로 살았는데도 가만히 있는 건지 그게 궁금하네요. 이 목사들이 영적으로 살았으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요. 영적으로 죽었기 때문에 막 예배 드리지 못하게 하고 그래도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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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더니 아 그래도 그냥 부산의 선 목사님인가 그 목사님은 막 이렇게 뭐 소송도 하고, 아, 그 정도 해야죠. 교회가 뭐 이게 큰 교회 크던 교회가 그렇게 좀 나서야죠. 나서야죠. 아, 큰 교회 같은 분은 재력도 있고 말이요. 예, 그런 거 왜 못해요? 예, 예, 그럼 그렇게 나서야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전에 우리는 죽는 순간과 죽을 때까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야 하고 예수님을 본받아야 하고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고 우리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해야 하고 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 명령에 막 목숨 걸고 순종해야 하고 다른 비중이 다른 데 복종하지 마시고 다른 악한 독재자에게 복종하지 말고 다른 썩어질 것 위에 굴복하지 말고 다른 우상에 굴복하지 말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만이 복종하고 순종하고 좀 하나님 아버지를 좀 기쁘게 섬깁시다. 하나님 아버지 기쁘게 섬기면은 기쁘게 섬기는 자와 또 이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면은 교회도 다 하나님 생명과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고 또 나라가 복을 받는 거 아니에요? 나라도 복을 받는 거 아니죠? 그게 소돔과 고모라 땅이 정말로 의인 10명이 없으니까 그 성이 멸망했지 않습니까? 그 의인이 10명과 한 50명만 있어봐요. 그 50명을 보고서라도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시키지 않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노아 시대에 구원받은 자가 겨우 8명밖에 못 받았어요. 노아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세 아들하고 며느리 3명하고 8명이 구원받았어요. 봐요. 그 많은 사람 가운데 8명밖에 구원받는 자가 없었잖아요. 거기에 노아 같은 사람들이 더 많아서 봐요. 그러니까 그때 물로 심판 멸망을 안 받았죠. 예? 예. 그게 오늘날 이게 한국교회 주의 정도가 한국교회만 말이에요. 예. 정말로 정말 하나님께 기쁘게 바로 서봐요. 이 나라가 망하겠는가? 안 망하죠. 우리 한국교회 목사와 성도들만 바로 서봐요. 왜 이 나라가 왜 망합니까? 안 망하지. 하나님께 지켜주시죠. 우리 사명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 정신 차리고 깨어나고 정말로 이 복음 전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기 위하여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고. 자유민주주의 지켜야 해요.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해요. 그러면 이게 공산당이 공산주의가 되면은 이 목사님들이 순교할 각오를 하셔야 해요. 예. 아이 공산주의 하면 뭐 이게 이 정말로 정말 살인마악한 독재자 잘한다고 비유 맞추고 거기서 굽실거리고 헐쓰겠어? 예? 순교를 해야지. 순교를 합시다. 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힘입어서 순교를 하지 뭐. 순교 그 순교할 각오를 가지고 정말 순교 목숨을 걸고 순교할 각오를 가지고 자유민주도 지키고 복음도 전하고 하나님 아버지 좀 기쁘게 섬깁시다. 하나님 아버지 기쁘게 섬겨. 뭐 하나님 아버지 기쁘게 섬겨서 뭐 목사 그 교회나 가정이나 손해나는 일이 있어요? 예, 하나님 아버지 기쁘게 섬겨서 손해나는 날이 있어? 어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섬기는 자가 되기를 예수 축원합니다. 먼저 한국교회 목사님들도 깨어나고 내 성도들이 깨어나고 정신 차려 바로 섭시다. 바로 섭시다. 바로 섭시다. 예, 감사해요. 오늘도 이렇게 여기가 청와대 분수대 앞인데, 네, 또 이렇게 오늘도 이게 지금 몇 분이요? 한 29분 이제 이 유튜브를 찍었습니다. 예, 우리 날마다 우리 예수님을 알아갑시다. 죽을 때까지 예수를 본받고 닮아갑시다.
ダメなんですか？
예, 그럽시다. 오늘도 예, 이제 이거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한국교회만, 한국교회 목사들만 정신적 깨어나면 교회를 다시, 교회 성리 다시 살릴 수 있고 나라를 다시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줄 알고 깨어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